오늘도 평화로운 초록이의 학교 생활이라고 할 뻔데 전학생이 왔습니다. 뭐야? 불 켜졌네? 나 외모 바뀌었네? 그 캐는 외모가 바뀌었습니다. 참고. 여기서 그 캐는 잠시 외모가 바뀌게 된, 외모가 바뀌었다, 이미. 일단은, 나는 이제 극캐로 개명됐어. 정답 극캐로 개명됨.
얘들아,
네? 선생님 본명 공개해야죠.
아, 나는 사실 부가티가 아니라 김가티라고 한단다.
응.
근데 말이지, 근데 여기서 파랑이가 눈치 없게 말하면? 근데 말이 여기서 말이지, 갑자기 갈색이 아니라, 이름이 김가티래, 막 이러.
김가티, 와, 김일성이다! 한편, 민주주의자로서 화가 난 김가티 선생.
야, 이름 가지고 놀리면 안 되지.
제 바 아닙니다. 공산당 만세. 아! <laughs> 오, 나 저거. 오! 탁틱탁탁 고. 나 짝 없어. 하늘이 살려 짝 없다고.
자, 그럼 그렇고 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주제는,
오늘 전학생 왔잖아요.
오늘 전학생 없구나. 전학생 오렴.
엄청 많았음. 너무 많았음, 전학생이. 방송사고야.
헐.
너무 많잖아. 아니, 전학생이 저렇게 많았다고?
너무 많은데?
또. 총 전학생 10명? 참고로 10쌍둥이임.
<gasps>
정치 노블계 쌍둥이임.
와우. 일단 자기소개부터 먼저 하렴.
안녕, 내 이름은 김수빈. 안녕, 내 이름은 김진우. 안녕, 내 이름은 박오신. 아니, 박중국. 내 이름은 조현태. 안녕, 내 이름은 박경래. 안녕, 내 이름은 유민준. 나랑 이름 똑같으면 안 되지? 아, 내 이름 유민수였지?
그리고 안녕, 내 이름은 말이지.
김노블, 윤노블.
윤노블이고
안녕, 내 이름은 마크히트, 마크엑스야.
내 이름은
난 마크야. 난 마크. 생각보다 이름이 이상한데. 인정. 안녕, 내 이름은 김성진. 안녕, 내 이름은
그리고 안녕, 내 이름은 이조국이라고 해.
이조국! 아니, 그 정치인이? 플레이타임을 아, 청로가 나도 있어. 우리 짝하자. 짝이 됨. 자, 이렇게 됐고.
됐고, 자, 그럼 수업을 시작하려고 할게요. 오늘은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근데 왜곡이었음. 근데 왜곡인지 모르고 한 거였음.
근데 사실 외국이었다고 한다. 대충 외국 중.
더불어공산당이 더불어 땡땡 더불어 그 당이 왜곡을 한 거였어. 한편 이재명. 난 왜 지하도시아가 된 거야? 조국. 아니 대표님 저러면 당 대표님 저러면 안 될 것 같아. Shut up! 아, 이 배신자! 아! 왜 저래? 저 아저씨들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공산당이지 아주 그냥. 공산당! 오, 공산당 맞아, 공산당! <clears throat> 조국이랑 이재명 둘 다 발렸음. 어쨌든 시작.
이렇게 돼서 승복이가 4시간 동안 고문을 받았고 이 찍힌 사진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애들이 전부 눈물을 흘려서 이건 승복아, 승복아, 승복아.
자, 오늘 사회 시간은 마치도록 할게요.
한편
잠시 쿨타임 시간이었다. 근데 전학생 이름들이 왜 저러냐고 초록이가 말하.
아, 인정, 인정.
이름 이상해. 뭔 김로브라고 마크야.
난 마크. 나 노마크.
노마크야 저게.
한편 그리고 근데 사실 내 이름 김수빈이지만 별명은 나는 사실 김유한남 한남충이야. 한남충! 아니, 니들이 한남충이라는 거지, 병신들아. <laughs> 여잼민들이랑 페미들 단체로 웃어. 남자들은 빡침이 오르기 시작했다.
막치기 오리기 시작함. 야, 너 뭐라고 했냐?
뭐라고 했냐? 아니, 난 여자잖아.
뭐라고 했냐?
잠깐! 검정이 어디 갔어? 검정이가 알고 보면 학교를 탈출한 거였음.
학교를 탈출하겠어, 이 선동학교들.
나도 외모가 바뀌었지! 이 새끼 어디 갔다 왔냐?
그냥 근데 얘들아 무슨 일이야?
아! 너도 그 말해들 한남충?
야, 쟤 뭐라고 했냐? 애들 다 말해.
병신. 응, 한남, 한남. 뒤질래, 이 새끼가? 남자들이 생각보다 많았어.
남자들이 전부 분노함. 아! 폭동이다! 탁틱탁 하고. 야, 그래도 저런 말하는 건 좀 선 넘어. 응, 개뿔. 아니다. 선 넘긴 했다. 정상적인 뒷자리 애들이 정상적인 노블계였음. 이 얘네들은 정상적인 노블계였다.
어. 근데 아니 근데 난 어디 자를 앉으라는 거야.
한편 그런데 한편 누구랑 앉지? 근데 이때 근데 나 형 근데 갑자기 다홍이 얘다.
응.
Hi hi. 검정 나랑 앉자.
어. 대충 이렇게 됨.
검정이 모쏠이었지만 얘랑 친하기도 했다.
어. 근데 노랑이는 어디 갔냐면 선생님한테 말함.
노랑이는 어디 갔어요?
아, 그게 노랑이는 또 미술 그거 한다고 하잖아.
딘 전형 한편 노랑이 소리가 이. 저 소리는 또 뭐야? 아, 살려줘! 다 목이야! 아!
오버하고 있네.
저 녀석 왜 저래? 제 소심한 자식이.
그니까.
근데 제가 노랑인데요?
그니까.
다 다시 저 몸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저 학생 아니라고요!
어, 그런가?
진짜 바뀌었음. 차차. 저 이제부터 노랑이에요.
아, 사실 얘가 전학생이었어.
안녕. 안녕. 헐. 그럼 안녕.
이렇게 된 가자들.
근데 얘도 정상적인 애여서 사귀었음.
어.
아이씨, 커플링 에이씨.
아니, 그건 됐고 말이지. 그건 됐고 말이지. 우린 지금부터 말이지. 네. 좋아요 살인시대에 조립했다면 어쩌고 저쩌고 한 다음에 우리는 결국,
갑자기 게임에 들어가게 된다. 로블개들은 갑자기 배틀을 하기 갑자기 그 선생님 탈출 게임이야. 그 노블개 탈출, 노블개와 선생님을 피하세요.
어.
노블개와 흑 돌아버린 선생님을 피하세요.
나 로블계가 아니니까.
흑화. 일단 팀을 정해야 돼.
자, 그리고 파랑이.
근데 얘는 노블게이자 일베인 애였음.
어.
어이나 일베야 운지암. 뭐? 아우. 보라랑 쌍둥이인 자주도 왔는데 얘는
근데 얘는 사실 게임에 별 관심이 없어서 이쪽으로 와.
내 할 바 아님? 얘라고 왔음. 뭐?
많았음 팀이. 한편 우리가 불리한데? 인정 인정. 운지야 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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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 중력 배. 오! 근데 이거 참고 이건 일배 영상이 아닙니다. 주의하세요. 일배 영상이 아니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팀을 나눠서 근데 이 팀의 규칙은 로블계 팀원들을 다 죽이면은 승리하고 반대로 로블계들의 동영상이 양산형되면 이 팀이 패배를 하는 겁니다.
패배를 하면 얘네들은 즉각 처형당하는 거예요. 즉각 얘네들한테 다 처형당하는 거예요.
그럼 준비 시작. 디디딕.
근데 소심한 애들, 근데 갑자기 트롤링을 하는 민준이가 있었음. 슈슈슈슈슈슈슈슈.
어?
민준 탈락. 김민준 탈락.
아!
노랑이 탈락.
탈락하고.
한편 양산형 양산형 양산. <clears throat> 우와.
미안한데 우리 팀은 이렇게 많은데? 어?
아, 춥댄. 준지 중력. 근데 참고로 근데 얘가 엄청 반칙을 썼어. 중력 99,999배 다 몇몇 애들 빼고 다 처형당함. 오! 초록 그 센 애들 빼곤 다 처형당함. 몇몇 초록색 애들이랑 센 애들 빼고 다 처형당함.
됐어, 됐어. 이제 왜 다 쳐요.
파랑이 초록이 얘네들은 안 죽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쟤네들? 중력 5만 배. 응, 우린 안 통해. 뭐야? 왜 안 통해? 난 존나 센 애들이거든.
이거
운지해! 당신을 일베범으로 체포하겠습니다. 이게 뭔 일이래?
이제 싸움을 <laughs> 이제 또 똑같아지기 시작했다.
파랑이는 갑자기 파랑이 주황이한테 빠따 맞았어. 우와!
아우!
아웃. 골드는 너무 셌음. 골드는 계속 너무 세가지고 빠졌음. 난 너무 세서 애들 팰 것 같아. 미안해. 이 배신자!
이제 어떡하지?
하지만 내가 있어. 난 나무 빠따 이걸로 가능하겠는 나무라이트다.
불탔음.
몇몇 애들 빼곤 여기 팀들도 다 제거돼.
뭐야? 이게 뭔 일이래?
이 정도로 남아. 아, 얘도 죽어.
허! 이거 뺏었음.
헐.
중력 5만 천 막매! 오, 오, 살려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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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 이런.
대충 이렇게 남아.
한편 당한, 민트도 당했음, 결론은.
그아!
오, 이런! 아하. 이 대통령?
이 대통령을 끌어들이고 문재인이 대통령 됩시다!
뭐? 너 돌아버렸어!
결국 빡침.
예! 안 돼! 오! 이게 뭐니? 오, 중력 9만 9만 바로 날려버리네.
이러면서 상황은 초록팀 우승.
그리고 잠깐만. 장례식, 근데 합동 연결식이 있음.
뜬, 뜬, 뜨든. 아, 이거 아니구나.
아, 미안하다, 친구들. 무덤에서 너무, 너무 안 좋았음. 아, 우리들이라 잘 살자.
근데 말이지, 우승한 분들께는 말이지,
애들을 우승한 애들만 부활시키고,
그 나머지는
1억을 드린. 한편, 그 캔 너무 돈이 많아서 제외. 그 캔 너무 돈이 많아서 받았어. 아, 개꿀.
얘 무한이야, 걸장.
할렐루야!
그리고 얘네들한테 1억을 각각 줄게.
오! 블랙카드도 있어! 대박이야!
저 이러면서 1차전 종료.